Day nine. 기도하지 않은 죄를 회개합니다. 가정 회복을 위한 회개기도문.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제가 기도의 자리에서 자주 떠나 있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기도해야 할 때 침묵했고, 기도로 맡겨야 할 문제를 제 힘으로 해결하려 했던 교만을 용서해 주옵소서. 가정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배우자의 마음을 위해, 자녀들의 영혼을 위해, 가정의 평강을 위해 기도하기보다는 불평과 판단으로 시간을 보냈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제가 기도를 게을리함으로 영적으로 무뎌졌고, 가정 안에 주님의 다스리심보다 제 뜻과 감정이 앞서게 되었습니다. 기도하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고, 가정의 위기 앞에서 믿음의 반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오늘 이 시간 기도의 무릎을 다시 꿇게 하시고, 무너진 기도의 제단을 다시 쌓게 하소서. 가정을 위한 중보의 불을 다시 붙여주시고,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제가 먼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가정의 영적 문지기로서 자리를 지키게 하소서. 기도를 통해 가족을 축복하게 하시고, 모든 두려움과 근심을 주께 맡기며 주님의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기도 없는 삶을 회개하며 오늘부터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가정의 회복은 기도로 시작됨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